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잘 지내셨죠?
예.
네. 선생님은 포항에 태어나셔가지고 작업하시면서 지금 바다를 그리고 있는 이유는 뭐세요?
포항, 포항에서 태어나진 않았고, 그, 태어난 데는 저 예천이고, 공부를 대구에서 하고, 음.
아,
대구에서 공부를 다 했어요. 다 하고, 교사, 첫, 교사 첫 발령지가 흥해였어요. 흥해고등학교에서. 그래서 이 포항하고 인연을 맺었는 거죠. 인연 맺었으니까 아마 뭐, 그래. 스물아홉 살 때 내가 교사 처음 시작했으니까, 포항하고, 그 포항이 고향이죠. 그죠? 응.
바다를 그리시는 이유는?
바다요. 추상을 했는데, 그, 물론 뭐, 이제 바다하고는 바닷가, 바닷가니까 바다, 바닷하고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그죠? 그, 기회는 내가 처음부터 바다 그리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제가 이 영해에서 그, 저, 저, 포항 여중까지 통근을, 통근을 한 몇 년 했어. 그때 그 차를 한 대 샀는데, 버스 타고 다니니까 너무 괴로워가지고, 할부해가지고 그 차를 한 대 사가지고는 이제 통근을 했는데, 방학 때 여기서 있으면서 바닷가 나가가지고 이제 그 차 안에서 스케치를 하는 거예요. 차 바깥으로 절대로 나가지 않아요. 부끄럽잖아요. 지금 뭐 큰일 한다고 가서 폼 잡고, 폼 잡고 그냥. 그래서 그 차 안에서 그 전부 스케치를 하다 보니까 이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다보는 그 풍경이죠. 그러니까 그 간조적이다, 그죠?
음,
이래 넓게 볼 수 있는. 그래서 그 방학 때, 방학 때 그렇게 그 차 안에서 그렸는 스케치가 이 풍경으로 이제 옮겨지면서 그 계기 좀, 어, 뭐, 저, 눈에 보이는 거는 음. 바닷가밖에 보이니까 내가 바닷가를 그렸는가.
그러셨구나.
예.
근데 선생님 작업실에 그림이 막 쌓여 있잖아요.
예.
그거 왜 그렇게 쌓아두셨어요?
공간은, 공간은 좁지.
음.
또 많이, 마, 양이 많으니까 펼쳐놔가지고는 음. 갖다 놓을 데가 없어. 그래서 어차피 쌓아놓은 수밖에.
음.
그 저는 한 목에 많이 쌓아놓다가 그 한 최고로 쌓아놓은 게 한 열여덟 가지 쌓았는데, 아, 이놈이 맨 밑에 있는 피스가 힘을 못 이겨가지고 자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뭐 그림도 많이 버리고 했는데, 이제는 그 요령이 늘어가지고 아홉 개 이상은 쌓아놓지 않아요. <laughs> 예.
안타까우셨겠네. 어.
장소 문제죠.
아. 선생님 지금 하고 계시는 작업은 어떤 걸 하세요?
이게 처음 추상이라는 화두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풍경을 그리면서 저 풍경이 어떤 사실적인 어떤 그런 풍경보다는 추상화에 가까운 풍경이죠.
음.
그, 같은 맥락이에요. 음. 추상에서 풍경도 추상화의 맥락을 벗어, 벗어나지는 않았지, 그게. 안 벗어나고 그, 그 같은 맥락에서 지금 작업이 계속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보통 보니까 그 풍경 그린 지가 한 포항 요즘부터 그렸으니까 사십, 사십 살 때부터 그랬다 해도 한 이십 년은 그랬다, 그죠? 그런데 뭐 풍경이라 그 추상화의 맥락으로 보면 돼요. 그걸 구태여 선을 잘라가지고 이거는 풍경이다, 이거는 뭐 추상이다 이렇게 구분 지우기가 힘들어.
음.
그러니까 그 추상화가 풍경이고 풍경이 추상화죠. 이렇게 말했잖아요.
음.
추상화가 그 가장 사실적인 거라고 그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어. 아마 그건 아마 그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 같아, 그지? 그 바깥에 보이는 사실보다는 속, 속을 보여주는 사실이겠지, 그 말은.
음. 선생님 작업에 물감이 굉장히 두껍게 올라가 있잖아요. 아마 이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분 중에 가장 물감을 두껍게 바르시는 작가시라고 보여지는데.
그 어쩌면은 조각하는 사람이 봤으면은 아마 부조라 그랬을 거예요. 한 면만 튀어나오는 거. 저게 계기는 뭐 처음부터 그 첫 초창기에 그리면 저렇게 두껍지 않았어요. 안 하다가 어느 계기 때 그 언제 한번 물감을 깡통으로 샀는데, 깡통으로 샀는 뭐 요만한 게인데 그걸 오래 놔뒀는데 이놈이 아들에서 굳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물감 아깝잖아요. 버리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놈을 왜 안에서 후비 파가지고는 그다음에 이제 갖다 붙였는 것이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아마 많이, 많이 바르는 이유는, 아이고, 물감 남으니까 아깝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갖다가 붙였는 것이 시발점인데, 어쩌면은 그 나중에 생각을 하니까 그 성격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이, 이렇게 물론 뭐 얇게, 얇게 발려서 하는 그림도 있고 뭐 다각도로 하는데, 저는 그 부피를 안 가지는 그림에 가서 가, 까지는 가본 적이 없어. 늘 그래 갔으니까 아. 완성도의 문제지. 그러니까 많이 티 나올수록 완성도는 더 있다고 생각하고, <laughs> 뭐 특별한 계기라든지 그걸 처음부터 의도해서 했는 건 없고, 그림이라는 것이 하면서 하면서 그림 자, 그림에서 끄잡아내는 거죠. 그 일, 일반적인 상식 가지고 그 처음부터 그런 거를 다 계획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응, 그래서 그런, 그런 것들이 하나의 계기가 됐죠.
많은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선생님 작품을 언뜻 보면은 다 비슷비슷해 보여요. 근데 보면은 똑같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형태도 다 다르고 색감도 다 다르고.
그렇죠.
네.
근데 똑같이 그리는 게 더 힘들어.
음.
같게 그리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 한 개 그 화가가 뭐, 뭐 저놈을, 그러니까 스케치 해오는 형태에 따라서, 그러니까 바깥에서 해오는 스케치 양을 아까 봤지만은 오늘 아침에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한 구백, 아니, 한, 한 오백 개 정도 됐더라고. 스케치를 한번 하러 나가면은 한, 한 네 개 정도 하고 나면은 머리가 띵해요. 네 개 이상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스케치 풍경, 풍경도 보면은 아주 인물 좋은 풍경들이 있어요. 손만 조금 대도 그림 되는 풍경이 있고, 풍경 안 되는 거는 뒤지도록 고생하는 게지. 그래도 끝까지 가야지. 이제 그, 그 아마 그 스케치 했는 것들은 한 번씩은 그랬을 거예요, 내가. 응? 어떤 거는 기억나는 거는 한 스케치 가지고 내가 열 개도 그린 적도 있고, 그런까지 합친다면은 뭐 숫자가 스케치 숫자에서 조금 버틴다 하더라도, 아니 그 많은 그림들 다 어디 간지 없어. 어디 갔을까 이거?
누구 와서 뭐 마음이, 마음에 든다고 가져가는 것도 있겠고 일단 없어요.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지금 하는 작업에 밑거름이 되고 음. 경험이 되면서 하나하나 쌓, 쌓, 쌓여져 왔는 거지.
바다 스케치가 스케치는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표현된 작품을 보면은 형태가 거의 없어졌잖아요.
없어.
예, 추상적으로.
응.
그건 왜 그렇게?
그러니까 제 가정, 제가 태성적으로 추상화를 했기 때문에 자연적인 형상을 보고 그대로, 그대로 가기에는 성격이 안 맞았겠지, 뭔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그냥 아까도 얘기했지만 같은 맥락이라. 추상화라 하는 그 맥락하고 지금 지금 풍경 하나 가지만은 음. 실제 내용은 풍경 아니에요. 추상해요.
선생님 작품을 보면은 그렇게 형태는 없어지고 또 물감은 막 두껍게 올라가고 그 기준은 뭐세요 혹시?
음. 기준, 기준은 기분 따라 틀려요.
네.
음. 기분 좋을 적에는 뭐 더 바를 수 있고 덜 바를 수 있고. 일단은 한번 부피를 가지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 기본, 기본 생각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 왜 그러면 그림을 그, 저, 저, 유화물감 크게 봐, 크게는 못 그리냐고 하는데, 나이프의 한계가 있어요.
음.
나이프 아무 커봐야 요, 요 손마디 두 마디 정도인데, 얘, 얘를 가지고 그 뭐, 뭐 삼십 호 이래 그려낼 수가 없어. 그리고 또 삼십 호 같은데 저 많은 양을 발랐을 적에 캔버스 천이 무게를 못 이겨. 그러니까 일단 좀 적다, 그죠? 적은데 그 기본 생각은 가능하면은 많이 튀어나오게 하자. 특히 이 흰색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그 나이프에, 나이프가 쓸 수 있는 최대 양을 해가지고 힘을 줘가지고. 그 저 흰색깔 저거는 두 번 손을 못 대.
음.
나이프에 이만큼, 왜 나이프에 이만큼 발라야 돼, 그죠? 한 번 대고 대는데 거기에 속도도 있어야 되고, 그 어느 위치라 하는 것은 내 그거 이제 감각을 하는 게다, 그지? 그래서 이제 그, 그 풍경화 보면은 두 번 손대는 게 없어요. 손이 한 번으로 다 끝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잔인하지 뭐 그림이. 그러니까 자꾸 이래 터치하고 손대고 하는 그게 또 성격이 맞지 않는 모양이야.
그렇구나.
원터치로 끝나.
아.
선생님 작업이 지금 왜, 어, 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좀 많이 변했잖아요. 예, 많이 변했는데 그 작업은 변했지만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그건 어떤 건지 알려주세요.
변하지 않는 부분, 그 트로트를 좋아해요.
네. 네. 아.
그 어릴 적에 그 저, 저 대구 살 적에 뭐 못 살았는데 그때는 물을 물을 구하려고 하면 물을 물을 사러 가야 돼요. 이 지게를 지고 양쪽에 물동이를 해가지고 지고 갔는데 그 수도 있는 집에 가서 물을 뜨러 갔는데 그 집 주인 총각인지 그 마루에다가 전축을 틀어놓고 트로트 곡이 나오는데, 이야, 그 완전히 그 그때 중학교 뭐 이 학년 정도 됐는 것 같은데 요즘 말하면은 뽕필이라 하나, 그 뽕짝필이 막 귀 탁 뚫어버렸는 거예요. 그게 아직까지도 차를 타고 시동 거는 순간에 아직도 그 뽕짝 노래하고 바퀴하고 같이 돌아갑니다.
음. 아. 그런 거였구나.
그, 그 이제 그게 있고 술을 술을 좋아했지. 아직도 술을 조금씩 먹는데 참 술 많이 먹었어. 많이 먹고 마고지. 뭐 그런 부분은 뭐 좋은 얘기도 아니니까 뭐 끝까지 없이.
선생님, 어, 그림의 바탕이 되는, 어, 천의 질감이 조금 남다른데 그건 어떤 천을 사용하시는 거세요?
그 처음에 물론 뭐 처음 처음일 때는 맨 캔버스 그다 그죠?
네.
캔버스 이제 편평 기말 사는데 쟤한테 뭐가 붙는가 하면은 그림 하다가 이래 마음에 안 드는 그림들이 많아요. 걔를 다시 잘라가지고 붙입니다. 음. 사각형으로 자르든 삼각형으로 자르든 새로 사오는 캔버스 위에다 잘라놓고 처음부터 그림을 험하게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매끄러운 부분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주 험악한 부분에서 그림이 표현되다 보니까 저게 붓 가지고는 표현이 안 돼요.
음, 음, 음.
그, 그, 그러니까 그 자연적 나이프를 쓰게 되고, 나이프라 하는 거는 그 뭐 알다시피 저 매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갖다가 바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들이 다 연관이 됐겠죠. 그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릴 적에 평평한 면에서 그리지 않아요. 가장 악조건에서. <laughs> 그게 악조건인가? 그러니까 매끄러우면 잘 그리지도 안 하고 거칠게 해놔놓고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 바탕은 먼저 그렸던 그림들이 마음에 안 들면 저놈을 잘라요. 잘라가지고 다시 붙였어요. 다시 재생산하는 그런 과정도 많이 거치죠.
선생님 작업하실 때 제일 힘들게 쓰는 색이 있다고 하시던데.
그 초창기 그림은 이제 그 풍경에서 안 하다, 그죠?
네.
풍경이라고 하지만 그래. 그 녹색을 그좀 배제를 해버렸어요. 음, 그 연두색이라든지 그런 녹색이 그치, 그는 일단은 색깔이 약하다 하는 느낌도 들고, 그, 그 색깔은 지금, 지금, 지금은 녹색 종류를 많이 쓰지만은 그 당시에는 아예 배제가 됐어요. 쏙 빠져버렸어요. 그 색깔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이제는 색깔에 대해서 편견을 안 가지려고 해요. 다 그 나름대로 그지요. 음. 개성 있는 색깔들이고 다 이제는, 이제는 편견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화려해질 수도 있죠.
흰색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선생님. 흰색은 어떠세요?
흰색은 단점이 있어. 황변 현상 때문에. 흰색은 다른 색깔은 황변 그 색깔이 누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뭐 기름하고 섞어 쓰기 때문에 황변 현상을 피할 수 없는데, 얇게 바르면은 황변 현상이 없지만 어차피 저같이 두껍게 바르게 되면은 이놈이 산화되면서 누렇게 변하는 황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그 처리는 이제 다 일어나고 난 뒤에 위에다가 덧칠하는 어떤 그런 과정을 거치죠. 거쳐야 돼. 안 거치면은 그림을, 그림이 완전히 그 못 쓸 정도가 돼.
그림을, 그림 그리는 작가로 사시게 영향을 주신 선생님이 계시다고.
중학교, 중학교 때 미술반, 그러니까 일반 수업 다 하시고 이제 미술반을 따로, 따로 운영하시는데, 그때 천구백육십 년대니까 못 살 때 아닙니까? 못 살 때거든. 너무 못 살 때예요. 그러니까 그 가정에서 뭐 이래 그 이 재료라든지 이런 뒷받침할 그런 상황이 아니고, 그, 그 당시 그래도 미술선생님이 신경을 썼는지 그 미술반 애들한테 모든 걸 제공 다 해주는 거예요. 음, 팔레트부터 물감까지. 그래 이제 중일 때부터 그 그림을 그리는데 오전만 하도록 해요. 교실에 들어가는 거는 오전만 교실에 들어가고 오후 되면 무조건 나가서 수채화를 한 장 그려온나. 그러면서 나갈 적에 이제 팔레트에 이제 파리시죠. 파리시 미술반 학생이 한 열 명 정도 되어 있는데 나갈 적에 미술선생님이 직접 그 물감을 세 통만큼 조금씩 조금씩 색깔물로 다 잘라줍니다. 열 명한테 다 떨어주고 그때 이젤, 이젤 캐봐야 이젤이 이 단 이젤인데 요즘은 삼 단 뭐 나오고 사 단 나오는데 중학교 키, 키 같으면은 이젤 높이하고 막 아 높이나 이젤 높이나 비슷해요. 그럼 지금 이제 오후에 밖에 나가서 그림을 한 장 그려봐야 되는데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은 그림 보면은 뭐 놀았는지 대부분 알잖아요. 그날 참 많이 맞아요. 많이 맞고 했는데 그 당시에 그런 미술반 애들한테 어떤 그런 뒷받침이 없었으면은 지금 그림 가는 거는 생각할 수 없죠. 그리고 또 이 미술쌤은 그 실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이제 그 공, 공모전에 많이 내는데 포스터 공모전, 뭐 실기대, 모든 실기대 무조건 다 데려나가고 학교에서 또 남아가지고 공, 포스터 공모 같은 거 할 적에 선생님이 시범을 집히는 거예요. 오구 쓰는 방법, 자 쓰는 방법, 붓 쓰는 방법부터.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니까, 일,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때니까 그때는 머리가 이 외우는 것이 아니고 그냥 흡수되는 거예요, 흡수. 저걸 뭐 말만 한번 들어도 그 당시는 중학생이니까 뭐 외울 필요도 없다는 게라. 그대로 흡수되는 것이 그게 그 미술, 미술, 미술 교사를 하면서 나 한 번씩 생각했어요. 아, 이 모든 것들이 중학교 때 그, 그거 가지고 내가 이 교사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 미술 선생님이 실제로 보여주고 그 모든 것들을 제공을 해줬는 거. 미술 선생님이 가장 영향을 줬는 거죠. 음. 그 하루에 한 장씩 그렸으니까 안 그러면은 참 엉덩이 참 불나도록 맞습니다.
음.
그렇다고 뭐 집에 가가지고 얘기한 적도 없고 방학 때도 한 장씩 그려 와야 되는데 그러면 삼 년 동안 그랬으면 천장은 그랬을 거 아니에요, 수채화. 천장 수채화 그렇다 맞다고 봐야죠. 그 이제 나중에는 이제 요령이 늘어가지고 안 맞으려고 수채를 빨리 그리는 거예요. 빨리 그리는 것을 한번 그때부터 터득을 합니다. 예, 그런 이제 그런, 그런 부분도 추상하고도 아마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다작 선생님은 거의 이 지역에서 다작이면 최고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그때 영향이 진짜.
그렇지. 그때 그 머리, 머리 몰랑몰랑 몰랑몰랑 할 적에 받아들이는 것들이 평생을 가는 거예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 음식도 그렇잖아요. 어릴 때 식성, 그 식습관이 그 평생 간다는 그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뭐 여기서 뭐, 뭐 조기교육에 대한 얘기는 알 건 없지만은 어릴 적에 그 머리 몰랑몰랑 몰랑몰랑 할 적에 탁 집어 이어주면은 평생 간다는 거.
음. 음. 음.
음.
선생님 앞으로 이제 어떤 작업을 더 해보고 싶으세요?
그 앞으로 앞으로 아마 아, 아까 아까 거기 가서 봤는데 색깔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이제는 좀 좀 줄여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음,
줄이고 줄이려면은 생각을 많이 해야 돼.
맞아요.
많이 흠집 내는 거는 별 생각 없이 하지만 일단은 그 색깔을 줄여서 할 적에는 나중에는 극단적으로 줄어들어가겠지. 색깔 한두 개로.
음. 버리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
그렇죠.
네.
세상 살면서 버리는 것이 얻는 것보다 더, 더, 더 힘든다 그러잖아.
음. 선생님 마지막으로 쌤한테 완성된 작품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완성된 거. 그 결국 그림 하나 완성을 시키려고 하면은 사람 진을 다 빼야 됩니다. 초죽음을 만들어 버려요. 음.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은 저는 보면은 저게 날 초죽음을 만들었다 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왔을 적에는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 그림을 그, 그 하여튼 초죽음 하면 좀 뭐 가혹하지만은 이 진을 다 뺀다 하는 거는 맞아. 그래서 그, 그, 그런 것들이 한두 개 나오면 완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힘이 없기나 힘을, 힘을 댈 수, 일단은 그, 진 다 뺐네. 진 다 빼갔는 놈이 니놈이 그림 다 됐다 하는 건지 그때서야 알게 되는 거지. <laughs> 에이, 성가 무서워.
선생님이 온 진짜 진을 다 쏟아부은 작품, 그게 완성된 작품이군요. 음.
그렇지. 그 남들은 뭐 그림 가전 금방 보면 다 안다 하지만은 천만에요. 개인은 쪽으로 봐가지고는 지는 그 안에 모든 걸 다 쏘아부은 거야. 가치에 대한 그런 것들은 뭐 나중에 평가가 되겠지만은 평가해 줄 사람 평가도 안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 살아있는 다음에는 그 그래 그 손, 손을 더 못 댈 때까지 그렇게 해야 안 되겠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